뭐 나사를 박는다 그러고 끼워 넣는다고 이따가 빨리 만나야 될 것 같아. 나 진짜 내가 조카를 만나서 진짜 오래된 한을 풀고 살잖아.
<laughs>
지금 나왔어? 이 숙모랑 만날 때도 좀 나오잖아.
예. 그러네요. 붙어 있는 거를 같이 먹으면 그러면 그걸 붙어 먹는다 하는 건가요?
어, 어. 아, 나 진짜 머리 좀 털어야 돼.
아,
자꾸 그런 생각만 들고.
예.
근데 조카는 그 조절은 되게 잘하는데 조카는 일단 숙모 만나서 조절 잘하면 되지.
예.
그래, 조카가 능력자지. 뭘 넣었다 뺐다 해.
그게 그거 그거 부모님이 진짜 그 큰 거 좋아하죠.
음, 다 크더라 진짜.
<laughs>
그 차에서 뭘 넣었다 뺐고 <laughs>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거야?
네.
그 차 실내를 좀 푸근하게 좀 꾸며놔야 되겠다.
예. 아니,
음, 우리 그러면 차에서 재밌겠다.
차가 막 들썩들썩하고 할 일이 급하니까.
음. 조카가 조절을 잘해서 또 우리는 또 롱타임이잖아.
<laughs>
<laughs> 그러면 물어보지 그랬어. 아, 맞아. 근데 조카도 숙모랑 놀다가 뭘 또 흘리더라.
예.
오늘 숙모가 많이 급해지는데? 여보세요.
예, 숙모님.
음, 조카 뭐해?
예, 아, 오늘 새벽에 너무 추워가지고 저 옷을 어제랑 똑같이 입었는데요.
음, 음.
어제보다 훨씬 온도가 떨어졌네. 숙모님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어, 나 보일러 틀고 잤는데.
아, 나 그 생각을 못하고 이 정도 갖고 뭘 보일러를 트냐 막 그래가지고 보일러 안 켜고 잤더니 아, 되게 새벽에 일찍 깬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아, 숙모한테 찾아와야지, 그러면. 숙모가 따뜻하게 해주는데.
아, 맞, 맞네. 제가 그 생각을 못했네요.
음,
아, 네, 그 생각을 못하고.
아.
근데 숙모님 새벽에 주무시는데 제가 어떻게 찾아가요?
아, 그래도 되지. 숙모 추워요.
네,
아니면, 우리 집 비밀번호 알잖아.
네,
그래서 우리 집 항상 따뜻하게 해놓으니까는 숙모 옆에 딱 있으면은, 음, 고민형인가?
네. 아, 그래, 진짜 따뜻.
그러고. <laughs>
<laughs> 근데 고민형이라 하기에는 너무 숙모님 말라가지고 진짜 그건 좀 그래요.
어, 어, 어. 보일러비 아끼지 말고, 음, 숙모가 휴지도 대주고 하잖아.
예, <laughs> 그랬죠.
음,
그거 아직도 쓰고 있어요, 그 유지.
<laughs> 그치.
<laughs>
우리가 두 번씩 그렇게 만나니까 휴지 많이 남았겠다.
예, 예, 거의 쓸 일이 없죠. 그냥 뭐 바닥에 뭐 흘렸을 때나 그, 그거 닦을 때나 쓰고 화장실에나 쓰고 그러는 거죠.
그래? 어, 음, 음, 이따가 같이 만날까?
예. 예, 봐야죠, 진짜. 예,
그러면 좀 따뜻하게 입고 와.
예, 그럴게요.
음,
집에 가서 좀 제가 이따가 중간에 장사 시작하기 전에라도 제가 집에 가서 옷을 좀 이렇게 기모 들어간 추리닝 뭐 그거라도 갈아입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추리닝이 바지가 얇으니까.
음, 춥지.
예. 아 근데 또 점심때 되면 또 따뜻해질래나?
맞아. 어, 움직이면, 어, 어.
그럴 것 같기도 해요. 예, 새벽이니까 추웠던 거지, 아까.
지금 밖에 나왔어?
예, 나와서 전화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숙모랑 만날 때도 좀 나오잖아.
예. 예, <laughs> 나오죠. <laughs> 예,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 뜬금없지?
<laughs> 예. 숙모님이 자꾸 일하니까 제가 갑자기 급해져갖고 숙모님 저 숙모님 집으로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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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모도 나왔어.
막 이래 이래 되잖아요, 자꾸. <laughs> 추운데 왜 나오셨어요? 안에 계시지.
잠깐 나와 있지.
아, 나와 있어요.
응, 어.
예. 예. 아, 숙모님, 그, 그, 홀 실장님 있잖아요.
응,
네, 실장님이 아침에 추워 죽겠는데 아이스크림을 사갖고 온 거예요.
음,
들어오면서 하는 말이 비닐봉지 딱 식탁에다가 올려놓으면서 추울 때는 아이스크림이지 막 그러면서 <laughs> 막 사람들 다 먹으라 그래가지고 예, 사람들 추워서 이걸 왜 먹어요 막 그러는데 아이 먹어야 된다고 막 아 그래갖고 저도 그거 하나 먹었거든요.
음, 음. 어, 그래? 어, 어, 음,
뭐 골르락 하길래 그냥 아, 많이 먹기는 좀 그러니까 쌍쌍바 하나 골라가지고 예, 같이 먹자고 주방 그 그분한테 예, 그래가지고 그 나눠 먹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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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조금만 먹고 싶어갖고.
아이, 조카 너무했네.
왜요?
쌍쌍바면은 둘이 붙어 있는 거 아니야. 두 개가.
그렇죠. 예.
그러면은 누구 생각이 나야 돼?
아, 숙모님 생각이 났죠.
아, 그러면 들고 뛰어야지.
당연히.
어? 그래, 붙어 있는 거를 <laughs> 같이 먹어야지, 우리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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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붙어 있는 거를 같이 먹으면 그러면 그걸 붙어 먹는다 하는 건가요?
어, 어. 우리는 그런 거 먹어야지.
아, 맞네요.
어, 맞아.
아, 죄송해요. 제가.
저번에 우리 빼빼로 먹다가도 붙어 있는 거 있었잖아.
맞아, 맞아.
그때 난리 났었잖아.
예. 예.
아, 분위기가 또 갑자기 그거에 또 그래가지고. 아, 우리 그때 바빴는데 급하게 막 그랬잖아. 그치?
그러게요.
음.
아, 진짜.
아, 이제는 뭘 봐도 다 조카랑 그런, 그랬던 생각이 나가지고.
예. 그래서 <laughs> 오늘도 지금도 추운데 나온 거잖아요, 숙모님.
어, 맞아. 아, 나 진짜 머리 좀 털어야 돼.
아,
자꾸 그런 생각만 들고. <laughs> 조카 웃겨줄 생각하고 막.
예.
음, 그런 재밌는 생각하니까.
예.
음,
제가 아까 화장실에 가봤는데요.
음,
예, 여자 화장실 있잖아요.
음,
실장님이 여자 화장실에 이 수도꼭지가 이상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봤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수도꼭지를 살짝만 틀어도 이렇게 들어 올려도 물이 세게 나오고요.
음, 음.
그게 세고 약하고가 조절이 안 돼요.
조절이 안 돼?
예, 그래서 그거를 그 설비 아저씨를 불러야 되나 아니면 제가 그거를 철물점에 가서 그거를 수도꼭지를 사다가 갈아야 되나 제가 그걸 할지를 몰라갖고요.
어, 어, 아, 아, 모르는구나.
근데 물어보니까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철물점 아저씨한테 그 얘기하고 그거를 갈아달라 하면 그 아저씨가 갈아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물세기가 조절이 안 되니까요.
그래? 어, 음,
그냥 틀자마자 팍 물이 튀어갖고 손님들이 그거 쓰면 그냥 옷에 그냥 팍 튄 물이 다 젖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조절이 돼야 되는데 이게 뭐가 파킹이 잘못됐는지.
음, 그거, 어. 아, 고무 패킹.
예, 그랬나 봐요.
아, 아유, 그거 빨리 해결해야 되겠다.
예, 그래야 되는데.
어.
예,
근데 조카는 조절 되게 잘하는데.
예. 아, 저요?
그 조절은 되게 잘하는데, 그 수도꼭지는 조절을 못 하겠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요. 아, <laughs> 제가 그러면 수도꼭지가 되어서 수압 조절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하루 종일.
그러게.
그래야 되나.
숙모한테는 그렇게 조절을 잘하는 사람이, 아, 또 그거 고치는 재주는 없구나.
수도꼭지를 살살 들, 정말 살살 들어 올리면 이게 조절이 되는데요.
아, 어,
근데 손님들이 누가 그래 쓰겠냐고요.
아니지.
그냥, 그냥 수- 대충 이렇게 들어 올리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물 바닥에 튕겨갖고 물 그냥 다 뒤집어 쓸 것 같은 거예요.
모르지. 어, 어. 아, 그래. 나 아는 사장님 중에 손재주 좋은 분 있는데 그분한테 이따가 연락해볼게.
예, 예. 예, 아, 근데 점심시간 되기 전에 이거 갈아놔야 되니까.
응, 응. 빨리 내가 연락하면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연락하고, 어, 조카는 일단 숙모 만나서 조절 잘하면 돼.
예, 네, 예. <laughs> 그렇게 해요. 그건 자신 있어요.
아, 그래?
예,
어, 알았어.
예. 아, 숙모님, 그리고 그 탑차 있잖아요.
응.
그 안에다가 우리 차박할 수 있게 그거 뭐 침대랑 의자랑 뭐 그런 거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그거 만들어준다 하던 그 사장님 있잖아요.
뭘 넣었다 뺐다 해.
<laughs> 아니요. 그게, 그거, 그거 말고요.
아, 어, 어,
숙모님이 그 캠핑 가고 싶다 하고 차박하고 싶다 해갖고 제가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얘기해놨잖아요.
어.
그거 말이에요, 그거.
아, 어, 알았어. 나 정신 차릴게, 조카야.
예, 예, 머리 좀 터세요, 숙모님.
왜 이러지, 오늘?
아니, 아침부터 조카 목소리가 엄청 커.
이렇게. 아, 그래요?
<laughs> 어.
아, 숙모님이 진짜 그 큰 거 좋아하죠.
음, 맞아.
목소리도 커야 되고, 네, 키도 커야 되고.
어. 아, 다 크더라, 진짜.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연락 왔는데, 예, 그냥 다 됐대요.
어.
그래서 그냥, 예, 예, 그 안에 넣을 거 그것들 다 됐으니까 와서 한번 한번 넣어보고 그 한번 해보고 그리고 그 물건들을 그냥 그 사장님 창고에다 넣어 놓으래요.
어, 진짜 개조가? 어. 우와. 음. 와, 그렇게까지?
예, 그렇게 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차에다가 넣어서 가지고 가고 그 비밀번호도 알려주신다고 해가지고요.
어. 어.
그냥 제가 마음대로 와서 그거 뭐 거기다가 내려놨다가 다시 싣고 갔다가 해도 된다고요.
아, 사장, 어. 아, 그러면 조카 말 조- 종합해 보자면은 그 차에서 뭘 넣었다 뺐고 <laughs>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거야?
예. 네. 네. <laughs> 그런 거죠.
아, 진짜 신난다. 우리 이제 그러면 캠핑카 개조해가지고 운전해가지고 막 다니는 거야?
<laughs> 네. 네. 그런 거죠. 가서 그냥 뭐 이렇게 주차할 데 있으면 그냥 주차하고 거기서 그냥 물이랑 뭐 마실 거랑 먹을 거랑만 있으면 예, 그냥 뭐 시골길에서도 그냥 이렇게 공터 같은 데다가 세워놓고 그래도 되고요.
우와. 어, 어. 아, 그래. 우와. 아, 그렇지.
차박, 숙모님이 차박하고 싶다 했잖아요.
어, 맞아, 맞아.
예.
와, 그거 근데 비용 비싸잖아.
그거 뭐 물품 만든 거예요?
차박 그 개조하는 거.
뭐 소파랑 뭐 그런 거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사장님이?
어, 어.
아니에요. 그 사장님이 재료비만 받겠다고 예, 그렇게 하셔갖고요. 숙모님이 그 사장님한테 막 잘해주셨잖아요.
어.
서비스도 많이 주고 그 사장님 저희 가게에서 예, 모임도 많이 하시고 사장님한테 너무 고맙다 하면서 예, 그냥 재료비만 받고 하면 된다고 자기는 계속 그래가지고 그거는 제가 냈어요.
아, 그랬지. 어, 어, 만약에, 와, 어, 헉, 진짜?
얼마 진짜 얼마 안 냈어요. 그러니까 예, 이제 숙모님이 그래 바라던 그 차박 아 이제 할 수 있어요.
아, 고맙네, 그래도. 아, 그러면 내가 차에 타면 되는 거겠네?
아 그럼요. 근데 좀 트럭이 승차감이 별로 안 좋아서 좀 멀리 가기는 좀 그렇고 예, 좀 경기도권으로 좀 가까운 데로 한적한 데 가갖고 그리고 그 사장님이 그 있잖아요.
어, 응, 응.
그, 그 장작 넣고 할 수 있는 그 조그만 그런 장작 불통도 하나 만들어 주셨어요. 시- 직접 다 용접해가지고.
우와, 진짜?
예, 그리고 장작도 자기 가지고 있는 거 많으니까 마음대로 싣고 다니면서 예, 불 피워갖고 그 뭐 착화제인가 뭔가 그런 게 있대요.
우와, 우와. 어. 아, 그래?
그것만 사가지고 다니면서 예, 불멍도 하고 뭐 하라고.
우와. 어, 어, 너무 좋다.
예, 그냥 캠핑 의자 같은 거 이렇게 접는 거 몇 개만 그냥 실어놓고 다니면서 밖에 나와서 뭐 불 피워갖고 그 예, 불멍도 하고 뭐 그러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우와. 어, 음. 이야. 그럼 우리 겨울에 바닷가도 갈 수 있는 거야?
그쵸. 바닷가 근처에다가 예, 차 세울 때만 있으면 그냥 뭐 차 세워놓고 불멍도 하고 그 안에서 뭐, 뭐 차박도 하고 그러면 되죠.
이야. 우와. 음, 음. 와, 어, 정말. 드디어 그게 됐구나.
예, 예.
아, 신난다.
근데 제가 그거를 그 최 실장님한테만 얘기했거든요.
응, 어.
최 실장님 지금 난리 났어요, 그거.
<laughs> 한번 같이 가.
남편한테 얘기했는데 그 차 빌려달라고 막 남편이 그랬다고요.
어. 아이고, <laughs> 그래? 어, 그게 남자의 로망이잖아. 캠핑카 같은 게.
예. 그러니까 그 집이 캠핑을 다니기는 다니는데 그렇게 캠핑카는 없나 봐요.
어, 음. 아, 캠핑.
캠핑카는 없이 그냥 예, 그 갖춰진 캠핑장 예, 그런 데만 다니고 그러고 있는데 차 좀 뭐 좀 빌려주면 안 되냐고 막 계속 그래가지고.
응. 캠핑장에 가는구나. 음,
근데 그 차가 쉬는 날이 없잖아요. 내가 쉬어야지 쉬는 거지.
그렇지.
예, 뭐 그, 그런 날에 뭐 그냥 뭐 빌려달라 하면 한 번씩 빌려주고 그래야죠.
아, 그럼 보험을 들면 되는구나.
아, 보험은 다 돼 있잖아요. 누구나로 돼 있으니까 예, 상관이 없어요.
누구나. 아, 맞. 그래.
예, 그래서 제가 실장님한테 이거 빌려 가시면 내가 싸게 해준다고 그랬더니 아 기름은 꽉 채워 올 테니까 빌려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와.
예.
그 차 실내를 좀 푸근하게 좀 꾸며놔야 되겠다.
예, 아니 그냥 난로 하나 갖고 다니면서요. 그 안에서 켜놓고 문 살짝 열어 열어갖고 환기 좀 시키고 예, 그러면 돼요.
어, 어, 그렇지.
그냥 그렇게 불편한 대로 그것도 낭만이고 그러니까
응, 맞아.
이, 이 탑차 안에다가 이거를 해놓고 차박을 하러 다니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진짜.
음, 그렇지.
예,
어, 저번에 나 예전에 회사 다녔을 때 우리 부장님이 술을 먹다가 지하 주차장에서 잠이 들었대.
네, 네,
그 집에 못 들어간 적이 있었대.
예,
그래서 창문은 열고 잔 거예요. 그랬더니 다행히 열고 잤대.
예,
그래가지고 그 와이프가 어디서 잔 거냐고 난리가 났다는 거야.
네, 네, 네.
안 들어온 거잖아. <laughs> 근데 지하 주차장에서 잤다고. 근데 안 믿는데 누가 믿어 그거를.
안 믿겠죠.
전화를 수십 번 했는데 받지도 않지.
예.
그 정신에 문을 열고 잤다고?
근데 진짜 술 취해서 창문 닫고 자다가 죽은 사람도 있대.
아, 그래요?
하여튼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한 건데, 음, 우리 그러면 차에서 재밌겠다.
예, 예. 예, 재밌죠.
음,
차가 막 들썩들썩하고 막 그러면은 지나가던 사람들이 무슨 일 있나 막 차 두드려보고 막
어, 음, 차에서 춤추나 하겠지 뭐, 신나서.
그렇, 그렇겠죠.
맞아.
예, 저리 가, 이 새끼야. 막 이렇게 크게 소리 지르고 바빠, 이 새끼야. 막 소리 지르고 <laughs> 예, 나이 많은 사람인지 적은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막 귀찮으니까 할 일이 급하니까 막 그렇겠죠, 뭐.
맞아, 맞아. 음, 어떡해. 음. 또 조카가 조절을 잘해서 또 우리는 또 롱타임이잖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러면 정말 저 차 수상하다고 그러겠다, 사람들이.
아, 그럴 수 있죠.
어떡하지? 아, 우리 진짜 많은 걸 해본다.
네. 아, 이러면서 진짜 많은 추억을 쌓는 것 같아요.
어, 어, 호캉스도 그렇고.
예,
음, 너무 재밌다.
예.
음,
아, 근데 그 사장님이요. 그 다 만들어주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돈을 드린다 했더니 안 받겠다고 막, 그냥 재료비만 달라고.
음, 음,
근데 그 사장님이 그 엄청 웃긴 거예요. 그러면 재료비를 줄게요.
음,
그랬더니 또 재료비를 얘기를 안 해요.
음.
그러면은, 아니, 얼마를 줘야 되는지 말을 해야 내가 돈을 줄 거 아니냐고.
음, 음,
그래갖고 그냥 뭐 계속 얘기를 안 하길래 우물우물 하시길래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육십만 원 드렸거든요.
음. 아, 그랬어?
예, 그랬더니 또 그거를 왜 이렇게 많이 주냐고 막 또 그러는 거예요.
아, 어.
아, 이건 뭐, 뭐 어쩌라고 내 나보고.
그러면 얼마인지 물어보지 그랬어.
예. 아, 그러니까 물어볼라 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얼마를 드려야 되는지 나 잘 모르겠다고.
어,
그럼 크게 물어본 거잖아요.
그렇지.
말을 안 해요.
응,
그래 놓고는 그냥 계속 우물우물 하길래 그냥 그냥 뭐 제가 생각해서 뭐 재료비라 했으니까 이 정도면 되겠지. 그리고 육십만 원을 준 거예요.
응, 응,
그때 또 많이 줬다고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되는데 뭐 막 막 그러면서 막 그래요.
응,
답답해가지고 아 그랬어요 진짜.
응. 그러면은 돌려준 것도 없고, 음.
그 사장님이요.
많이 줬다 그러면서 돌려주진 않고, 그러면 꼬치꼬치 물어보지 그랬어.
예, 돌, 예. 그러니까 물어 <laughs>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이상한 거죠, 숙모님.
아니, 다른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그럼 물어봐야지 이렇게 말을 하겠지만, <laughs> 숙모는 좀 다르게 표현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숙모님의 표현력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그 사장님 너무 고맙다.
아, 진짜 고맙죠.
음, 뭐 재료비만이라고 하지만 사실 그런 게 나무로 하고 뭐 그런 재료가 비싸대.
예. 예. 네, 비싸요.
그리고 공인비 생각하면 그게 육십만 원 이상 할 거야.
예. 예. 아, 제가 그 나무 봤잖아요. 그 나무, 나무로 이렇게 틀 만들어 갖고 그 위에다가 쿠션까지 올려놓고 그 사장님이 해놓으셨는데 그 나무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무슨 나무냐, 이거 편백나무냐 했더니 편백은 좀 비싸서 그렇고 그냥 뭐 그냥 소나무로 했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와, 좋은 나무야? 어, 어.
예, 그랬는데 그 냄새가 되게 좋아요.
음, 음,
겉에 뭐 바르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뭐 먹다가 뭐 흘리거나 예, 뭐 그렇게 때 타고 그러면 그냥 그런 대로 쓰라고.
음, 음, 음,
그러다 뭐 썩어서 부러지면 사장님이 그만큼만 또 잘라서 다시 그거 빼고 그 붙여주고 하면 되니까 아, 평생 에이에스를 해준다는 거예요.
음. 맞아. 아, 맞아. 근데 조카도 숙모랑 놀다가 뭘 또 흘리더라.
예. 아, 저요? 숙모님이 흘린 거 아니에요?
오늘 숙모가 많이 급해지는데?
그래요.
음,
아, 사장님이요. 그리고요. 자기가 시간만 있고 그러면 그 이렇게 짜맞춤식으로 나사 같은 거 안 쓰고 할 수가 있대요.
음. 아, 시간만 있으면?
예, 그래서 그 사장님이 그 옛날에 가구를 짜고 그러셨나 봐요.
음. 아,
그래서 그 짜맞춤식으로 다 할 수가 있는데, 아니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그 짜맞춤으로 하면은 나중에 뭐 하나를 빼가, 빼가지고 다른 걸 넣고 그러는 게 힘들다고 그냥 차라리 그냥 본드 칠해서 까- 그냥 나사 박고 그러는 게 낫다고 그냥 그렇게 했다고 아 자기가 진짜 나중에 예쁘게 한번 만들어 주겠다고 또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너무 고맙잖아요, 사장님이.
음. 뭐, 우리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그 차 속에서 아늑하게 있으면 되는데, 어, 진짜 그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어렵지 않대요. 그, 그거를 뭐 이렇게 깎는 그런 뭐 장비도 있고 자기가 기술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깎아서 그냥 거기다 이렇게 그냥 끼워 넣기만 하면 그냥 뭐 나사 박은 거보다 훨씬 더 튼튼하다 하니까 뭐 뭔진 모르겠는데 아 막 그거 계속 설명해가지고 내가 그거 들어주느라고 나, 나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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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랬어? 나도 지금 조카 말 들으니까 뭐 나사를 박는다 그러고 끼워 넣는다 그러니까 이따가 빨리 만나야 될 것 같아.
예, 예. 제가 오늘 할 일이 많아지는 건가요, 그러면?
어, 수도 그것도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거 어, 내가 빨리 전화해서 해결하고 조카는 나를 만나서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그런 어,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그러네요. 네, 네. 아, 그럴게요. 숙모님은 근데 진짜 이런 수위 조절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
슬쩍슬쩍 치고 들어왔다가 치고 빠지고 나 나쁜 사람 만들고 숙모님은 영원히 순수한 사람이고, 예.
음, 조카한테만 그러잖아, 근데.
네.
음, 음, 음.
저를 계속 나쁜 사람 만들고, 예.
아니야. 아니, 조카가 얼마나 훌륭한데. 나 진짜 내가 조카를 만나서 진짜 오래된 한을 풀고 살잖아.
<laughs> 네.
아, 그렇게 한풀이 못하는 사람도 많은데, 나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아, 예. 예.
음, 외로웠는데, 든든하고 의지되고 그러지 뭐.
예. 네.
음,
아이, 진짜. 아이, 뭐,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음, 숙모를 위해서 차박하려고 탑차 개조까지 하고 돈도 내고.
네. 예, 아이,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요.
어,
저 돈 너무 잘 벌어갖고요. 월급도 많이 받고.
음.
저 능력 좀 돼요.
그래, 조카가 능력자지.
<laughs> 맞아요. 저 능력자예요.
아, 오늘 내 입에서 왜 이런 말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뭐 언제나 안 그랬다고요, 뭐, 숙모님.
아, 그렇지. 늘 일상이긴 한데. 조카인데 한 번 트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제가 막 어쩔 줄 몰라 하니까 그, 그 반응이 재밌는 거죠.
음,
아, 씨, 알겠어요.
음, 조카도 해.
<laughs> 근데 저는 숙모님한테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 많은 가르침을 주지, 그러면.
예. 예, 제가 진짜 보면서 배우고 익히고 해서 숙모님이랑 대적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꼭 되도록 할게요.
음, 음, 아, 그렇지. 음, 음, 알았어.
아직 많이 모자르지만 숙모님이 참고 기다려 주세요.
알았어. 그 차 점검하러 갈 때, 이렇게 뭐 거기서 편하게 쉴 수 있는지 그것도 체크 좀 해줄래?
네, 예. 예, 아, 근데 보나 마나예요. 그 사장님 진짜 잘 만드셨을 거예요.
음, 꼼꼼하셔?
예, 그 설명을 쫙 해주면서 사진도 몇 개 보내주고 그랬거든요.
어,
아, 이 사진을 숙모님한테 보내드리면 되겠다.
어, 그래. 빨리 보내줘.
예, 사장님이 찍은 거 보내드리고 탑차에다가 그거 다 설치해 놓고 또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그럴게요.
음, 그래.
예, 그러면 숙모님 이따가 몇 시쯤 출근하실 거예요?
음, 점심 전에 바로 갈게. 나 그 수도 그 아저씨한테 전화하고.
예, 아니, 그냥 그, 그 아저씨 오는 거는 제가 그냥 뭐 이렇게 같이 하면 되니까. 그냥 숙모님은 오시던 대로 오세요, 그러면.
음, 아, 그래.
예, 예, 알겠어요, 숙모님.
그럼 이따 봐.
예, 예.
음, 안녕. 음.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흥수 오빠, 종설이 오빠, 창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 영식이 오빠, 순성이 오빠, 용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상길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 성진이 오빠, 상민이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흥수 오빠, 종설이 오빠, 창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 영식이 오빠, 순성이 오빠, 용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상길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 성진이 오빠, 상민이 오빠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